자, 여러분 안녕. 오늘은 시의 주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시의 주제. 시는 문학이고 예술이죠. 예술의 정의. 예술은 아름다움을 형상화한 것. 문학은 아름다움을 언어로 형상화한 것이죠. 그렇다면 시는 문학의 언어 중에서 시의 언어로 형상화한 것. 그것이 바로 시죠. 자, 여기서 별표. 바로 아름다움. 문학과 예술에서 아름다움이란 무엇일까요? 아름다움이란 예쁘고 화려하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다르게 말하면 가치 있다는 뜻이에요. 가치. 더 정확히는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강아지똥, 대충 말하면 개똥. 예쁘지는 않지만 민들레에게는 영양, 즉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즉 강아지똥 같은 존재도 누군가에게는 충분히 가치롭다는 것이 바로 강아지똥 작가의 생각이겠죠. 자, 여기서 결론. 시의 주제란 작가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 바로 이것이죠. 여기서 작품을 잠깐 볼게요. 뿌리에게. 이 작품에서 주제, 즉 작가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알아볼게요. 선생님이 읽어보겠습니다. 깊은 곳에서 네가 나의 뿌리였을 때 나는 막 갈구어진 흙이어서 네 숨결 데이던 그 자리에 더운 김이 오르고 밝은 피 뽑아 흘려보내며 즐거움에 떨던 아, 나의 사랑을 먼 우물 앞에서도 목마르던 나의 뿌리여 나를 뚫고 오르렴. 내 밝은 피에 즐겁게 발 적시며 뻗어 가려무나. 이 시에서 시의 주제, 즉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사랑이죠.
사랑. 진정한 사랑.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사랑이 뭐야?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할까요? 먹을 거 사주는 거? 아니면 함께 있어주는 거? 사랑한다고 속삭여주는 거? 많겠죠? 사랑이란 무엇인가? 라는 물음에 뿌리에게 이 시의 작가는 사랑이란 바로 희생이다. 희생, 희생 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작가의 생각이 바로 작품의 주제인 것이고요. 잠깐, 주제는 가치 있는 생각이었죠. 진정한 사랑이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희생이다 라고 직접적으로 생각을 말하면 그건 시적 언어가 아닌 거예요. 시적 언어란 바로 비유와 상징이었죠. 비유와 상징. 그래서 이 시의 작가는 진정한 사랑을 뿌리를 위해, 처음 만난 뿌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자신의 피와 살을 기꺼이 뽑아주고 기뻐하는, 그리고 기도하는 흙의 마음으로 비유와 상징으로 형상화한 것이죠. 여러분, 또 만나요.